정밀함을 넘어 예술의 경지로, 기술의 혁신을 넘어 가치를 더한다. 정밀 측정의 새로운 기준, HSCAL. HSCAL은 천구백팔십칠 년에 설립되어 약 사십 년간 계측기 분야에서 풍부한 경험과 전문성을 쌓아온 한성계기가 새롭게 선보이는 KOLAS 교정 전문 서비스 브랜드입니다. HSCAL은 Art of Precision이라는 핵심 가치를 기반으로 업계 최고 수준의 KOLAS 교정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사용하는 계측기의 품질 관리와 정확한 교정 성적서를 제공하기 위해 HSCAL은 끊임없이 혁신하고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HSCAL은 한국인정기구 KOLAS로부터 공인을 받은 기관으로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일칠공이오 국제 표준에 따라 계측기 교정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엄격하고 정확한 교정 프로세스를 통해 고객의 품질 관리에서 신뢰성을 확보하며 고객의 비즈니스 경쟁력을 강화합니다. HSCAL은 최신 자동교정 장비를 도입하여 휴먼 에러를 최소화하고 교정 기술의 정밀도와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HSCAL은 다양한 교정 분야를 인정받아 산업 전반에 걸쳐 정밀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질량 분야, 온습도 분야, 부피 분야, 압력 분야, 시간 및 주파수 분야, 전기 분야, 화학 분석 분야. 뿐만 아니라 HSCAL은 정기적인 표준 장비 업그레이드와 최신 설비 도입으로 더 나은 품질의 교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HSCAL은 각 분야의 교정 전문가들이 고객 니즈에 따라 맞춤형 서비스를 설계하고 실행하며 비표준 장비나 특수한 요구에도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다양한 산업 환경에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장비 수명 연장과 유지비 절감을 위한 올바른 교정 주기와 계측 장비 사용 방법을 제안합니다.
HSCAL은 교정 전용 이력관리 시스템인 HSCAL 프로를 통해 교정 진행 상황과 과거 내역을 고객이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HSCAL 프로는 체계적인 관리 프로세스와 신속한 대응을 기반으로 고객 맞춤형 교정 서비스의 완성도를 높이며 한 걸음 앞선 서비스로 고객의 신뢰에 응답하고 있습니다. HSCAL은 단순한 교정 서비스를 넘어 계측기 구매, 수리, 출장 교정까지 전 과정을 아우르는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성계기(주) 대표이사 남주호입니다. 저희 한성계기는 정밀 계측과 품질 관리를 위한 신뢰성 높은 계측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HSCAL은 국제표준을 준수하며 제약 및 바이오, 국가연구기관 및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요구하는 높은 수준의 정확성과 정밀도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밀 계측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고객 여러분들께 최상의 교정 서비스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객의 신뢰를 품고 정밀의 가치를 더합니다. 함께 성장하는 calibration 파트너 HSCAL.